네, 과몰입하는 솔직한 맛 예측 가능한, 불가능한 은숙 역의 한선화 씨. 네, 먼저 좌측 바라봐 주시고요. 네, 중앙 바라보겠습니다. 네, 살짝 우측도 바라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 네, 진선규 배우님 입장하겠습니다. 네, 자아도취 느끼한 맛의 제과회사 사장 병훈 역의 진선규 배우님. 네, 먼저 좌측 바라봐 주시고요. 네, 중앙 바라보겠습니다. 네, 다음 우측 바라봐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차인표 배우님 입장하겠습니다. 네, 염치도 철도 없는 매운맛 치호영의 석호 역을 맡았습니다. 좌측 바라보겠습니다. 네, 중앙 바라보겠습니다. 네, 치명적인 모습을 보여주시고 계시는데요. <laughs> 치호 역의 치... <laughs> 네, 우측, 네. 네, 다음은 네, 김희선 배우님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직진밖에 모르는 톡 쏘는 맛 무한긍정 일영 역의 김희선 씨 중앙에 서주시고요. 먼저 좌측 바라보겠습니다. 네, 중앙 바라보고요. 네, 우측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유해진 배우님 입장하겠습니다. 삼시세끼 과자만 먹는 요상한 맛 제가 연구한 치호 역의 유해진 배우님 입장하겠습니다. 네, 중앙 서주시고요. 네, 좌측 바라보겠습니다. 네, 중앙 바라보겠습니다. 네, 우측 바라봐 주시고요. 네, 그대로 계신 나머지 배우님들 모두 입장해서 배우님들 먼저 단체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배우님들 입장하겠습니다.
김희선 배우님이 그 차인표 배우님과 유해진 배우님 사이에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림이. 그 사이에. 예. 아니, 김희선 배우님. 예, 그렇게. 예. 그렇게. 예, 맞습니다. 그래야지 커플처럼. 네. 네, 먼저 좌측 바라보겠습니다. 네, 좌측. 네. 중앙 바라보겠습니다. 네, 우측 바라보겠습니다. 네, 다음 감독님 입장에서 마지막 저희 단체 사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좌측 바라보겠습니다. 네. 네, 중앙 바라봐 주시고요. 네. 네, 중, 자, 좌측 한번, 네. 좌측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네, 중앙 한번 봐주시고요. 네, 우측 봐주세요. 네. 네, 중앙 바라봐 주시고 저희가 달짝지근해 화이팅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달짝지근해 제가 말씀하면 화이팅해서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영화 달짝지근해 화이팅! 네. 그리고 하트도 한 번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관객분들에게 보내는 네, 하트 한번 보내드리고요. 네.